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쁜 아침에 할 수 있는 보라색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에스피에프 지수가 높은 선블럭을 얼굴 골고루에 펴 발라줍니다. 햇살이 따사로우니까요. 얼굴이 빨개졌어요. 엄청 엄청 예민한 피부예요. 눈 밑을 가려주는 건 기본 중에 기본. corrector와 컨실러를 가지고 눈 파란 부분을 가려주고 그 다음에 컨실러로 눈 밑을 밝혀줍니다. 급한 메이크업 때 너무너무 유용하게 쓰이는 컴팩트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꼼꼼히 펴발라줍니다. 확실히 리퀴드 파운데이션이 얇게 표현이 되긴 하지만 전 얘를 너무 좋아하니까요. 메이크업 포에버 프로 피니시 파우더를 얼굴 전체에 펴발라주면 훨씬 더 보송보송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음, 제 피부보다 약간 화사한 톤이기 때문에 쟤를 덮어주면은 얼굴 전체가 좀 화사한 느낌이 자연스럽게 들어서 제가 너, 또 너무 좋아하는, 어, 파우더입니다. 눈이 건조해서 인공 눈물을 투하합니다. 눈썹, 아쿠아 브로우. 얘가 장점은요, 음, 눈 위에 파우더 처리를 따로, 어, 강력하게 해주지 않아도, 음, 깨끗하게 발색이 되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크림 섀도우. 엄마가 뒤에서 완전 바쁜 아침에 폭풍 청소. 우리 엄마는 어디 나가실 때 집에 청소가 안 돼 있으면은 좀 못 나가세요. 날라다니면서 막 청소를 하시거든요. 그리고 페일 옐로우 기본 색상을 눈두덩이 전체에 꼼꼼하게 펴발라줍니다. 저 브러쉬 강추! 그 다음에 더 페이스샵 퍼플 노블 바이올렛 제품 중에 분홍 색깔을 눈두덩이 쌍꺼풀보다 좀 더 위에까지 꼬리 부분도 살살살 펴주시면서 점점 영역을 넓혀가면서 언더까지 펴발라줍니다. 그리고 퍼플 색깔을 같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반대면으로 뒤집어서 사용하시면은 두 개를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뒷부분과 앞부분을 편하게 발라주세요. 그리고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올려줍니다. 바빠서 저걸 들고 <laughs> 바닐라코 블랙 라이너 들고 막 브러쉬 찾고 막 그랬어요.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시고, 요즘 제가 아이래쉬를 먼저 사용하고 라이너 해주는 거 아시죠? 변덕쟁이.
그리고 갈색을요, 정말 급해서 완전 대충 발라버렸어요. 거의 티도 안 나요. 꼼꼼히 발라주시면 더 좋을 듯. 언더는 살짝 그래도 좀 신경을 썼어요. 그 다음에 노스머지 마스카라. 픽스 마스카라 안 해도 하나도 안 번지는 걸 알고 난 이후부터는 픽스 안 하고 그냥 깔끔하게 제로 마스카라 해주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너무 밍숭맹숭 싫어서 언더까지! 만만한 게 단델리온! 너무 또 볼이 핑크가 쨍하니 있는 것보단 자연스럽게 막 막 막! 그 다음에 마이애미 코랄을 제가 발랐죠. 발랐어요. 근데 얘를 이렇게 보니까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거. 이상하게 전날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지우기로 결심을 했죠. 솜으로 그냥 지웠어요. 마음에 안 드니까. 그래서 선택한 건 포지 틴트. 포지 틴트가 뭔가 좀 더 밝고 쨍한 느낌이 나서 훨씬 마음에 들더라고요. 쟤하고 코스믹 핑크를 합체를 시켜주니까 또 느낌이 훨씬 더 발랄하고 봄 같은 더 느낌이 나더라고요. 색깔 조합이 괜찮죠? 끝났어요, 벌써. 오늘 되게 빨리 끝났네요. 그럼 여러분 안녕!
Just do it, do it, right, just do it, do it, right, just do it.